Gì ạ?
Không họ hàng, không phải cháu gì hết. Ừ, Facebook của anh là gì?
Facebook của cháu là không tán bà của bạn.
Cháu đưa cả đống bạn về đây làm gì đấy? Nhà bà không.
안녕하세요. 조르딕티비 김세훈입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친구는 베트남 유학생이시고요. 이름은 링이라고 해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영산대학교 미용예술학과 삼 학년 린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아, 네. 그 학교가 어디시라고 하셨죠? 방금?
저 영산대학교 다니고 있어요.
아, 해운대 영상대학교요?
해운대 캠퍼스.
어, 해운대 영상대학교에 다니시고 있고, 전공은 어떻게 되신다고 하셨죠?
네, 맞아요. 저 미용예술 메이크업 전공이요.
아, 미용예술이시고 메이크업 전공이요?
네.
어쩐지 지금 여기서 보는데 아, 피부가 굉장히 좋으세요. 네. 어, 지금 굉장히 한국말 되게 잘하시는데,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한국어를 지금 배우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어, 처음에는 그냥 취미로 한국어 배웠어요. 근데 제가, 제가 원래 메이크업도 관심 있고, 특히 한국 메이크업도 제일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유학 오기로 했어요.
아, 그렇구나. 그 링님께서 특별한 경험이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그 베트남에서 드라마에 출연한 적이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네, 네.
아, 네. 거기 그 베트남 드라마에 출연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연기 그런 거 좀 좋아했어요.
아,
그래서 그거 엄마도 잘 아시고, 제가 대학교, 어떤 대학교 다닐까 고민할 때 엄마가 추천해줬어요. 그래서 대학교, 예술대학교도 다니고 졸업한 후에 잠깐 짧은 시간 동안 연기 그런 거 좀 해봤어요.
아, 어머니께서 굉장히 의견 반영을 되게 잘해주셨네요.
네, 맞아요.
아, 예.
그때는 어렸을 때 솔직히 정확하게 뭐 하고 싶은지 잘 모르잖아요, 사람들.
네네. 네네.
그래서 보통 엄마랑 제일 친한 사이라서 엄마한테 물어봤어요.
음,
그냥 그것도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엄마도 그때 추천해서 어, 그걸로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아, 그러면은 그때 베트남에서 이제 연기 전공으로 해가지고 대학교를 여기 한국 오시기 전에 가신 거죠?
네.
그 베트남 대학교를. 어, 그 베트남 대학교 연기 그쪽은 어땠어요?
솔직히 재밌는데 다른 전공보다 훨씬 더 힘들었어요.
네.
왜냐하면 연습 계속 해야 돼요. 그리고 학교에서 연기 전공이면 진짜 그냥 연기만 배우는 거 아니고 몸에도 잘 관리해야 하고 과제는 다른 친구처럼 그냥 집에서 이거저거 적으면 과제 제출해야 하는 거 아니고 제, 저희들 학교에서 같이 시간 내서 연습 진짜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과제 있을 때마다 돈도 많이 쓰고, 왜냐면 살 거 많, 많잖아요.
네네네.
<laughs> 진짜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재미있는 추억이었어요.
아, 그렇게 있으시다가 이제 드라마에는 어떻게 촬영을 하시게 된 건가요?
제가 대학교 다니면서 아는 선배님들도 있었어요. 그 선배들 졸업하기 전에 과제 해야 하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제가 그거, 그런 과제 도와해주고 그 졸업한 후에도 소개 좀 받았으니까 많이 찍었어요.
Chị có dùng gì thêm không ạ? Cửa hàng em có hoa quả, hướng dương và cả bánh ngọt đấy ạ.
Mấy cái thứ đấy thì chị cũng đang ăn kiêng ấy. Thôi.
Thôi, thế là xong. Thế là bao nhiêu công sức anh đề bạt em bây giờ đổ sông đổ biển hết rồi.
Thì em có biết đâu. Em thấy chị gọi mỗi chai nước lọc, em lại tưởng chị không có tiền.
Anh đã bảo em bao nhiêu lần rồi, đừng bao giờ nhìn người khác qua vẻ bề ngoài. Thôi, anh đi có việc đây.
Anh!
대체적으로 뭐 여러 역할 있을 텐데 그 대표적으로 어떤 역할 맡으셨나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역할은 좀, 좀 나쁜 주인공이요. <laughs> 네.
아, 나쁜 주인공이요? 그 나쁜 주인공이라고 하면은 어떤 역할일까요? 나쁜, 나쁜 주인공이.
어, 가끔은 다른 사람의 남자친구를 좋아하는 그런 주인공도 해봤어요. 그게 좀 재밌거든요.
아,
왜냐면 제가 살면서 그런 경험 없는데 대신 드라마, 영화 찍을 때 그런 경험 생겨서 어, 재밌겠다.
네, 네,
내가 보통 살면서 이런 경험 없었는데 음, 보통 사람들 경험 있으면 연기할 때 더 쉽잖아요.
네네, 네네.
네, 저는 그것, 그것보다 좀 어려운 거 해보고 싶어요.
아, 뭐,
그래서 <laughs> 평소 안 하는 거 해보고 싶어요.
음, 그렇게 나쁜 역할을 맡아보고 싶고, 예, 그런 역할을 실제로 받아 해보신 거죠? 예, 예, 해보셨다고 합니다. 예, 그렇고요. 그러면 지금 하시고 계신 전공이 그 미용예술 쪽, 그 미용예술학과라고 하셨어요.
네.
어, 이 미용예술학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 소개 좀 해드릴 수 있을까요?
어, 네, 저희 영산대학교에서 처음에 들어가면 외국인이든 한국인든 다 학교 시간표 정해줄 거예요.
네.
그래서 일 학년 때 모든 거 다 배워야 하거든요. 헤어도 배워야 하고, 어, 메이크업, 네어, 어, 피부 그런 거 전체적으로 다 배워야 돼요. 그리고 그거 배우다가 본인한테 제일 맞는 거 찾아보고 그거 전공으로 선택해요.
아, 그러니까 이 미용예술학과에서는 다방면으로 이제 헤어나 뭐 메이크업, 뭐 네일 같은 것도, 예, 네일이나 이제 피부 여러 가지를 이제 복합적으로 배운다고 해요.
네, 맞아요.
거기서 복합적으로 배우는데 학생이 가장 맞는 거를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그쪽 수업 위주로 듣고 그쪽 방향으로 진로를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그 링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지금 어느 쪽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는 메이크업 제일 관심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학교에 다니면서 여러 수업 들어보니까 꿈도 점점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굉장히 꿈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관심 있는 쪽이 그럼 피부하고 메이크업 쪽이라고 하셨어요.
네. 네.
네.
얼마 전에 제가 화장품 만드는 그런 수업 신청해보고 들었거든요.
네네.
근데 생각보다 진짜 재밌어요. 평소에 우리 쓰는 화장품에 뭐뭐 들어갔는지 그런 거 다 알아보고 직접 자기가 하고 싶은, 만들어 보고 싶은 화장품도 만들어 봤어요. 진짜 재밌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요즘 어, 처음에는 그냥 진짜 메이크업 좋아하고 메이크업 아티스트도 되고, 되고 싶었는데 요즘 졸업한 후에 뭐 화장품 쪽에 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어, 화장품 쪽 만드는 거에 대해서요.
네, 네, 맞아요.
어, 그렇구나. 일단은 또 한국에서는 미용예술학과 아, 뭐 이런 것도 있고 학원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베트남에서는 이제 미용 관련해서는 어떻게 배우고 어떻게 나아가나요?
어, 베트남에서랑 한국에서 미용 쪽 배우면 제일 차이점은 아마 베트남에서 대학교에서 배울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격증도 없어도 일할 수 있는 것. 근데 한국에서 제가 알아봤을 때 대학교에서도 이렇게 배울 수 있고 일하려면 무조건 자격증 있어야 일할 수 있어요.
음, 어, 그렇구나. 네네.
그거 제일 차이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과 베트남 차이는 이제 베트남 같은 경우는 대학교에 미용 쪽으로 관련된 전공이 없고 한국에서는 그게 존재하고요.
없어요.
그리고 베트남에서는 자격증이 없어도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그쪽 일로 나갈 수가 있는데 이제 한국에서는 일단 자격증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유학생활 하시면서 한국에 있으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음, 한 삼 년 반 됐어요.
아, 삼 년 반 되셨어요?
네.
어, 상당히 오래 계셨네요. 삼 년 반이면. 어, 그럼 삼 년 반 동안 한국에서 유학생활 하면서 아, 좋았던 거하고 이제 별로 좋지 않았던 경험 뭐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네, 좋았던 건 어떤 게 있었나요?
좋은 거 아마 제일 안전한 느낌? 뭐 외국인들 학교 다니면서 알바도 많이 해야 하잖아요. 근데 늦게 퇴근해 하고 집에 가도 어, 무서운 느낌 솔직히 잘 안 나와요.
음.
왜냐면 씨씨티비도 많고 어, 사람 거의 항상 있는 것 같아요, 길에. <laughs> 그래서 안 무서워요. 근데 베트남 있을 때 뭐 무슨 일이 있어서 늦게 집에 들어가잖아요. 진짜 무서워요. 짧은 옷 입어도 솔직히 무섭고.
외국인들 대부분이 이제 한국에 오면은 치안 문제가 이제 가장 안전하다고 많이 느낀대요. 예, 많이 느낀다고 하는데, 예, 씨씨티비도 <laughs> 대한민국이 굉장히 많다고도 하고, 예, 그래서 그런가 안전하다고 하네요. 일전에 베트남을 놀러 갔었는데 베트남도 저는 좀 안전한 느낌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예.
요즘 아마 좀 괜찮아졌어요.
아, 그래도 한국이 조금 더 안전하게 느껴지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음, 그렇구나. 그리고 또 뭐 어떤 다른 것도 있나요? 네.
음, 다른 거 아마 제가 어, 패션도 관심 좀 있거든요.
네네.
근데 베트남에서 만약에 좀 짧은 옷 입잖아요.
네.
길에 있는 사람 자꾸 쳐다봐요. <laughs> 근데 한국에서 그냥 본인 좋아하는 거, 제일 편한 거 입으면 돼요.
아, 음,
길에 있는 사람 솔직히 나한테 그렇게 관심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거 진짜 좋아요.
음. 아, 옷 입는 거에 대해서 좀 자유로운 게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제가 알기로는 하노이 쪽은 약간 보수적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나요?
맞아요.
아, 그리고 좀 남부지방으로 내려가면 조금 자유로운 느낌이 좀 있고.
<laughs> 음, 호치민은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음,
입는 거.
그렇구나. 아, 그러면 한국에 있으면서 좀 안 좋았던 것들 있었나요? 뭐 단점 같은 경우.
어, 있긴 있죠. 음, 한국에 살다가 오해 솔직히 많이 받았거든요.
어, 어떤 오해를 받으셨나요?
베트남 여자에 대해서 얘기하면 보통 어, 그 여자가 결혼하러 한국에 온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요.
아,
왜냐면 진짜 사랑해서 결혼한 사람도 있긴 있지만 비자 때문에 한국 사람이랑 결혼한 사람도 좀 있어요. 그래서 좀 보통 요즘 사람들 좀 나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베트남 여자에 대해서. 그건 솔직히 좀 아쉬워요. 제가 그런 질문 받았어요. 유학생이라고 처음에 얘기했는데 유학생인가 여기 어, 결혼하러 한국에 온 거 아니냐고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좀 아쉬워요. 왜냐면 저랑 주변 친구들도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친구도 너무 많은데 어, 그렇게 좋게 생각해 주는 것보다 그냥 진짜 돈 때문에, 비자 때문에 한국에 이렇게 좀 안 좋은 방법으로 온다고 생각해서 진짜 <laughs> 마음이 좀 아파요.
음, 저도 일단은 제 주변에 어느 정도 베트남 친구분들이 있으신데요. 그 저희 이전 세대에서는 이제, 이제 국제 결혼을 뭐 지금도 어느 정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지만 일전에 좀 많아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또 비자를 악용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범죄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그런 분들도 있는가 반면에 이제 베트남 분들도 굉장히 좋으신 분들 많아요. 베트남에 유학 오셔가지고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고 많은 친구들을 많이 봤어요. 봤는데 그런 부분은 극히 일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래도 뭐 한국에 오시면서 좋았던 점도 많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
<laughs> 그래서 졸업한 후에 계속 한국에서 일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제 향후 계획이 졸업하신 이후에 어떤 이제 계획이 있으신가요?
음, 화장품 회사에 들어가서 직접 그 화장품 동남아 사람한테 맞는 화장품 제일 만들고 싶어요, 요즘. 메이크업 아티스트 되고, 되는 것보다.
원래 꿈은 이제 메이크업 아티스트였지만 지금은 화장품 만드는 거에 좀 관심이 생겨가지고 이제 이후에는 그러면은 한국에서 화장품 회사에 들어가가지고 동남아 분들이 피부에 맞는 그런 화장품을 만들어서 이제 그런 걸 수출하고 그러고 싶은 거죠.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저희 학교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왜냐면 여러 개 같이 그렇게 어, 가르쳐 주니까 솔직히 어떤 사람이 꿈이 있으면 끝까지 안 편한 사람 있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처음에는 메이크업만 좋아했는데 공부하다가 공부하다가 여러 개 알아보니까 꿈이 점점 그렇게 좋은 쪽으로 바뀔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학교에서 여러 개 배울 수 있는 거 보니까 어, 진짜 좋은 거예요. 만약에 대학교에서 진짜 그냥 메이크업만 가르쳐 주면 아마 제가 메이크업 하는 것보다 더 좋아하는 거 알아볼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꿈은 계속 변하죠. <laughs> 그죠? 네, 맞아요. 네, 저도 동감을 합니다. 저도 꿈이 예전에도 많았고 지금도 항상 많기 때문에 예, 앞으로 링님 응원하고요. 어, 여기 지금 부산 삼 년 반 동안 계신 거죠?
네, 맞아요. 저 부산 진짜 좋아해요.
아, 아, 그래서 지금 한국말도 이게 사투리가 예, 들어가 있네요.
<laughs> 아, 그쵸, 그쵸.
예.
<laughs> 저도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어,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네.
서울 말보다 어, 부산 말 좀 더 귀엽지 않나요?
예, 뭐, 그쪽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아,
예, 그래서 일부러 부산 쪽으로 유학을 오시거나 그런 분들도 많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오늘 촬영 즐거웠고요. 아, 유익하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베트남 유학생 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실례지만 여기 어떻게 구독과 좋아요 이것도 <laughs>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아, 여러분, 여기까지 보주셔서 진짜 너무, 너무, 너무 고마워요.
어, 다음에도 볼 수 있는 기회 있으면 제가 꼭 잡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볼게요.
네.
<laughs>